뿌잉뿌잉까지 해야 되나?
해야죠. <laughs>
<laughs> 나도 이십만 유튜브 못할 것 같아 내가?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일단 뭐 누나니까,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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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의 능률을 두 배로 올리면 어떻게 해야 돼?
네요, 니가
뿌잉뿌잉뿌잉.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네.
아, 잘했어.
작가님 대본 잘 썼다. 근데 지금 사실 이제 정말 화가 날 정도로 우리 대표님이 다 성공을 하셨어요. 지금 뭐 유러피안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죠. 그리고 강릉에서 세컨 하우스도 하고 계시고 에어비앤비 운영하시고 지금 naver 스토어에서도 일 등을 찍고 뭔가 실패한 사례도 좀 얘기를 해줘야지 인간 냄새가 좀 날 것 같거든요.
바로 이런 질문을 우리 아들이 얼마 전에 했어요. 어. 엄마 너무 잘난 척만 했으니까 실패한 얘기를 좀 해야지 좀 공감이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쥐어짜도 실패한 게 없는 거야.
아이, 에이, 진짜 그러지 마요. 에이, 무슨 주식 투자 뭐 잘 실패했다 뭐 이런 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 뭐
사 년 동안 이정윤 세무사 매일 보면서 엄청 열심히 하셨잖아요. 맨날 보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벌고 싶은 만큼 벌었어요.
주식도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 아들하고 코스트코 가요. 그러면 이제 청담동에서 코스트코 하면은 아들 운전하라 그러고, 야 오늘 만약에 한 오십만 원씩 사냐 장 보냐 그러면 벌면서 가자. 그리고 딱 벌고 가는 거죠. 그때는 단타를 해갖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줌마 일하는 아줌마 오시잖아요. 집 청소하러. 그러면 이모 밥 먹는 동안에 아줌마도 내가 지금 벌, 벌어서 줄게 이러고 이제 하고.
scalping을 하시는 거예요? 오마. 근데 그거에 대해서 도움이 된 게 이 대표님이고.
그렇죠. 매일 매일 봤죠.
와.
그 똑같은 교육을 받아도 잘하시는 분이 있고 뭐 좀.
아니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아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난 scalping.
오늘 오늘
와.
시장이 안 좋아요.
아 지금은 시장이 안 좋죠.
상처받지 마시고.
아니에요, 저 그렇게 안 슬퍼요. 안 슬퍼요.
아까 나 보자마자 대표님 울고 싶어 그랬잖아.
그냥 실패한 게 없으신 거네요, 진짜.
실수는 있죠.
아 그렇죠. 그런 거라 하나 얘기해 줘요.
조금 인간미 있게.
아 인간미가 없어요. 지금 너무 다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어제 김치볶음밥 했는데 탔다 뭐 이런 거라던가 좀 그래 귀여운 거 있잖아요, 귀여운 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지금 얘기했어요. 우리 아들이 한 얘기했어요. 자기는 결혼했을 때 집밥이 그리울 일은 없다.
요리를 못 하시는구나.
그렇죠. 부엌 쪽으로 가려 그러면은 빛의 속도로 달려와서 뒤에서 잡아요. 그래서 모든 요리를 아들이 다 해.
아 이제야 좀 인간미 느껴지네요.
아니 여기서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예, 예, 예.
아드님이 어머님에 대해서 되게 전폭적인 지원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식사까지도 제공을 하시는 겁니까?
식사도 제공.
와. 저는 사실 이제 조금 이제 지금 어쨌든 아드님도 오셨는데 어머니가 너무 완벽하니까 나 부담이 될 것 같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야. 그게 더 정확해. 못하기도 하고 안 하니까 못하는 거죠.
봐봐요. 지금 바로 나 혼내는 표정 나오잖아. 이걸 그 이십 평생 아드님이 그걸 이기고 있어, 살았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잘하는 거에 하겠다는 거야.
아하. 못하는 거 과감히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렇죠.
보면 이 책의 구조도 엄마와 아들의 대화식이고 인스타의 릴스들도 다 엄마와 아들의 대화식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거의 아이디어가, 최초 아이디어가 작가님이신가요? 아드님이신가요?
같이 둘이. 왜냐, 왜 그러냐면은 만 이천까지는 이제 혼자 했잖아요, 제가. 평소에 이제 우리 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회사를 간다 그러면은 그때는 엄마가 아니라 사장의 입장에서 우리가 일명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아, 내가 사장을 말이야 한 사십 년 해보니까 딱 첫날부터 싹수가 나오더라고. 얘는 되겠다 안 되겠다는 게. 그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또 잘 듣더라고요. 잘 듣는데 가만히 보니까 저도 이십, 삼십 대가 있었고 또 물어볼 데가 없었고, 그리고 어쨌든 우리 아들은 캔디 아들로 태어나서 그래도 이런 얘기라도 주고받을 수가 있잖아. 사업하는 엄마.
아유, 최고죠. 이건 맨날 워렌 버핏과 식사하는 느낌과 똑같은 느낌 아닐까요? 맨날 좋은 정보를 주... 아니 진짜 인사이트 되는 말을 매일 들을 거 아니야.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적응되면 잔소리로 들리겠지. 아, 엄마 그만해. 아, 잔소리 좀 그만해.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 잔소리가 와, 매일 듣고 싶네.
근데 제가 그 전에 다른 데서 강연을 좀 했었는데 강의를 그때 이 청년들이 굉장히 잘 듣더라고요. 그, 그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만 아는 것보다는 이런 거를 듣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있고 사업자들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걸 함께 나누는 게 어떠냐 이랬더니 아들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제가 저희가 이제 십일월 일일 작년 이걸 이제 합의를 보고서 이걸 컨텐츠를 그러면 아들이 평소에 일부러 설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던 대로 하자. 그 아들이 엄마한테 물어보고 엄마가 대답하는 형식으로 했더니 자고 났더니 천 명이 올라가서 이 고장 난 줄 알았어. 인스타가. 그래서 막 불러줬 다른 사람들을. 이게 뭐가 이상하다 인스타가. 그 다음날 이천 명 올라가고 하루에 만 명이 올라가더니 한 달 만에 십만을 찍는 거야. 그리고는 수없는 애들이 엄마 나는 오늘 엄마가 생겼어요 하고 디엠이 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역시 내 생각이 맞구나. 얘네가 물어볼 데가 없었구나.
책에 대해서 좀 이제 좀 한번 구체적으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쭤볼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책은 이제 큰 파트로는 도전 파트, 사업 파트, 기회 파트, 자세 파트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질문들이 이제 칠십 개가 넘는 칠십칠 가지 이야기들이에요. 이것들을 책을 쓰면서 기본적으로는 컨셉은 엄마 그리고 나는 어떤 설명 이거지만 칠십칠 가지를 진짜 이게 다 아드님하고의 평소의 대화 또는 인스타의 그 영상에서 뽑아낸 걸까요?
음.
아니면 또 책을 쓰기 위해서 또 많은 또 준비를 하신 걸까요?
평소에 한 얘기를 다시 리바이벌.
아, 진짜로요?
평소에 하신 이야기들이요. 정말 대화를 많이 하시는 거죠.
진짜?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엄마 이러지만 엄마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누나니까, 어, 청담캔, 청담캔이 누나니까 여기 대표적으로 한, 한두 개 정도 어, 누나라고 한번 질문 한번
누나라고 애교를 좀, 어.
언니 언니
해보시죠.
나 그렇습니다.
한번 살려보세요.
예. 대표님 죄송하지만 좀 역하더라도, 역하더라도 좀, 예.
누나, 아니 잠깐만, 젠장 진짜 이게 뭐하는 이런 대본을 써가지고. 누나, 오 초 안에 움직여라가 무슨 의미야? 뿌잉뿌잉.
나도 사실 아침에 일어나기 싫고 나도 싫은 일이 굉장히 많은데 지나서 생각해보니 성공하려면 또 무슨 일을 잘 하려면 싫은 일부터 해야 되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to-do list를 쓰잖아. To-do list 쓸 때 우리가 쉬운 것부터 하게 되잖아. 그치? 근데 나는 어려운 거 하기 싫은 것부터 해. 그러면 가벼워져. 근데 그게 습관이야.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사람 가만히 들여다보면 오늘의 하루의 삶, 삶은 어제 밀린 숙제를 하느라고 하루를 보낸다. 귀찮은 일을 미뤄놨기 때문에 그것이 다음 날로 넘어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제 밀린 숙제를 하느라고 오늘 하루를 보내, 대부분.
또 하나 질문할게요. 누나, <laughs> 동기부여가 필요하면 어디로 가야 해? 뿌잉뿌잉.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작가님 얘기 대본에 있는 거라서. 예.
동기부여가 필요하면 나 같은 경우도 사람들을 볼 때는 항상 어떤 마인드가 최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 나는 나도 매 순간 무너질 때가 있어. 그러니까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거든. 그래서 한쪽에서는 일을 하면서 한쪽에서 유튜브를 켜놓고 그런 어떤 마인드가 최강인 어떤 그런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유튜브의 영상을 듣는다든가 아니면 한 십 년 동안도 계속 나는 마인드 교육을 받으러 다녔었어.
아, 마인드가 좋으신데도 계속 교육을.
그치? 마인드가 좋다는 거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마인드가 최강인 거야. 우리가 마음의 근육을 쌓는 것이 중요한 거지. 마음의 근육이 항상 그대로 있는 게 아니야. 한번 쌓다 해갖고 그게 이렇게 녹아내리거든. 그러니까 다시 그걸 채워주는 거에 필요한 거지. 그래서 이게 단단한 사람일수록 어떤 어려움과 왜 모든 것이 그냥 물로 가듯이 흘러가는 게 아니거든. 인생의 문제는 파도처럼 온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것을 잘 파도만 오면 괜찮게. 파도가 아니라 토네이도도 오고 허리케인도 오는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평소에 내가 편안하다고 할 때 미리 이 옹벽을 쌓는 준비를 해야 돼. 어디다가? 내 마음에다가. 가장 큰 적은 나야. 내가 내 자신한테 이겨야 돼. 그러려면 그 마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한 거지.
위원장님도 지금 질문할 게 있으시잖아요. 아니, 해야죠.
뿌잉뿌잉까지 해야 되나?
<laughs>
<laughs> 나도 이십만 유튜브 못할 것 같아 내가?
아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일단 뭐 누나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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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의 능률을 두 배로 올리면 어떻게 해야 돼?
네요, 니가
뿌잉뿌잉뿌잉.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네.
아, 잘했어.
작가님 대본 재수없다.
오늘 여기 촬영하러 오면서 우리 이제 차 안에서 우리 아들하고 주고받은 대화가 있지. 어떻게 하면은 직원들을 잘 이렇게 일을 자발적으로 잘하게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러지. 리더십이라는 게 뭐야? 칠백만 원, 천만 원 주고 리더십 배울 필요가 없는 거지. 왜 배울 필요가 없냐면은 한 몇 마디만 하면 되는 거야. 꼰대 마인드를 안 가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냐면은 직원을 백만 원 주고 천만 원 일하게 한다거나 계산기를 손에 한쪽에 들고 마음속에 사장의 계산기를 들고 얘가 월급값을 돈값을 하고 있나 두드리지 않는 거, 그리고 존중이 있고 감사함이 있으면 되는 건데, 나 같은 경우도 한 삼십 대 중반까지는 코엑스에 있었거든요. 내가 코엑스 거기가 이렇게 벽이 판넬식으로 돼서 떠드는 게 옆에 다 들리는데, 화장실 가면은 다른 그 직원, 옆 사무실 직원이 너희 사장 오늘 안 나오셨니? 이런다는 거야, 우리 직원한테. 그리고 왜 그런 질문을 했더니 내가 맨날 소리 지르는 거야. 나는 내 옛날에 그 방송에 나온 그 영상을 보면 눈에서 레이저가 나왔었거든. 열정이 너무 불타올라서 저거 갖다 주면 내 몸이 휙 날라서 거기 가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불이 철철 나갖고 일을 한 그 젊은 시절에는. 근데 그것을 다행히도 사십 전에 그걸 깨달았고 삼십 대 중반에 저 친구가 나만큼 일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왜 나랑 일하겠어. 벌써 창업을 해서 가 있겠지. 삼십 퍼센트만 하면 백 점이라 해요. 그럼 나는 그걸 깨우치는 순간부터 뭘 느꼈냐면은 감사함이 밀려오더라고. 뭘 하면은 어, 너무 고마워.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잘해? 너 천재 아니냐? 난 지금 직원하고 옆에서 일하면 너 천재 아니야? 너 어떻게 그래 나는? 막 이렇게 되니까 이게 마음이 전달이 되더라고. 사장 마음이. 전달이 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모든 상황은 그대로인데 얘네가 사장처럼 일을 하는 거야. 저기요, 내가 이제 몸이 약해서 좀 늦게 출근하면은 출근을 일단 하시고, 일단 다른 직원들도 있으니까 하시고 도장 찍고 들어가서 쉬세요. 누워서 일을 하시든가. 이거는 누가 사장인지 몰라. 이런 상황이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까지 삼십 년 된 직원, 이십 년 된 직원, 하다못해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로 온 직원이 지금 큰 대기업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월차를 내서 와서 급하면 와서 일을 할 정도로.
오.
그러니까 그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는 우리가 어떤 말, 감사함과 존중만 있다면, 특히 요즘 그 엠지 세대들을 움직이는 거는 월급을 연봉만 준다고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렇죠.
마음을 움직이고 비전을 주고 어떤 그것을 줬을 때 이 사람들이 있는 거지, 아니면 삼 개월 있다가 나라에서 주는 돈 바로 타먹으러 나가지.
대표님 잘 들으셨습니까? 아, 때리지 마세요!
진짜 진행,
제발 때리지 마세요! 마음을 움직이라고 그렇게 때리지 마시고 직원들.
진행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재밌고 진행 너무 잘해.
아,
세 번째 파트가 기회인데요.
예. 세 번째.
기회 파트에서 또 제일 또 중요한 질문들이 있죠.
어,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이따가 끝나고 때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진행 진짜 잘하시네요. 네, 네.
그 상위 일 퍼센트 부자 <laughs> 누나, 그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이 자산 만드는 법이 너무 궁금해요.
그들은 이미 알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청담동 부자들이 뭐 하고 있어? 자식하고. 자기는 부동산 사러 갈 때 애 손잡고 가잖아. 돈 공부를 시키는 걸 우리는 보통의 가정은 돈 얘기하지 마. 금기상 천하게 봤단 말이지.
근데 생각해봐요. 우리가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으로는 부자가 될 수 있느냐? 못 된다. 왜? 제한값이라는 게 있거든. 제한값. 어떤 제한값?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같은 대리로 들어갔는데 얘는 백만 원 더 주고 나는 안 되거든. 뒷돈으로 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걔가 또 입 벌리면 큰일 나고. 그러면 사업을 한다 해도 우리가 사업이 맨날 대박이 난다? 대기업도 공장 설립합니다. 반도체 공장 합니다 하고 자기네가 싸게 불화받아갖고 그걸로 돈 벌었지 사업소득으로 그렇게 많이 떼돈을 버는 거는 그걸로 몇백 배씩 자기네가 올랐으니까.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자산 공부를 해야지. 돈 공부. 자산 공부. 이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에 어떻게 그게 따라가겠냐고. 이십 년 동안에 케이비 부동산에 들어가서 보면은 그래프 하나만 봐도 내가 현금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지 주식이 되든 금이 되든 부동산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그건 내 말이 필요 없는 거지. 케이비 부동산 딱 들어가서 그래프 하나만 딱 보면 끝나. 이십 년 동안. 어떻게 이게 우상향을 하고 어떻게 되는지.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야. 내가 뭘 살라 그러면 아니야 비싸. 떨어질 때 기다려. 어떻게 맞춰. 귀신이 아닌데. 오늘이 제일 싼 거예요. 오늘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냐면 자산이라는 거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를 자기가 그 원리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자기가 공부가 안 돼 있으면 딱 친구 말 듣고 샀어. 떨어지면 딱 팔아버리는 거야. 바로 바로 팔아버리죠. 그리고 떨어졌다고 울고. 근데 돈 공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 기다리는 힘이 생기는 거야. 부동산도 항상 오르는 게 아니거든. 옆으로 기면 십 년도 기다려. 우리 집을 내가 코로나 전에 팔려고 부동산에 부동산이 나를 길 가면서 외면을 해. 집 팔아달라니까. 그런 시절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너무 감사한 거지. 코로나 때 배에 올라, 배가 올랐잖아. 부자들이 내가 청담동에 꼬마 빌딩을 사러 다닐 때 지금 유명 연예인들이 산 빌딩들을 내가 다 보고 등기를 띄워보니 구십 퍼센트가 빚이더라고. 그러나 이 사람들 사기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 부자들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지. 자기네 자녀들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이것을 사도 이자가 아무리 비싸도 이 자산이 성장하는 거를 못 따라온다는 거를.
뭐 사실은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고, 그렇죠. 어찌 보면 이 책의 제목도 엄마가 아들한테 말해주는 부의 인사이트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가 돈 벌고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은 다 똑같으니까 부자 이야기 이미 하셨으니까 뭐 부자들의 특징이랄지 뭐 부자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주시죠.
이제 그런 어떤 생존 교육이라 그래야 되나? 나도 우리 아들한테 정말 뭐 세상적인 어떤 그런 교육보다는 생존 교육을 위주로 한 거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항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거든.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아이엠에프가 올 수 있고 코로나 팬데믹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백억, 이백억을 물려줘도 이 사람 자체가 자기가 밑바닥에 쓰러졌을 때 다시 붕어빵 장사라도 해야겠다는 그 마음이 안 돼 있으면 힘든 거예요. 근데 부모가 돈 있다 해갖고 신용카드 하나 딱 프리미엄 카드 하나 줘서 너 맘대로 가서 긁어라 해갖고 명품 짝짝 사게 한다 그러면 부자가 삼 대 못 갑니다 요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 어떤 소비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고, 굳이 루비똥을 안 붙여도 밥 안 먹어도 배부른 게 부자니까 어디에 무형의 자산에 투자하는 거, 자식이 됐든 자기 자신에 됐든 그런 거가 좀 특징적인 거다.
아, 그럼 아드님이 골드카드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연락하지 마. 내 번호 지워라. 어, 아까 전에 번호 땄는데. <laughs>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해주셨는데 이 책 자체가 약간 구어체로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문어체보다는 뭐 엄마 이랬어, 이랬었어.
어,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 듣는 것과 거의 흡사하게 책을 재밌게 읽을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대표적인 질문 뭐 아까 누나 했어 뿌잉뿌잉 한 다섯 개 정도 질문을 해봤지만 여기에는 칠십칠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엄마가 아들한테 해주는 대답이 있습니다. 부의 인사이트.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특히나 엠지세대들, 엠지세대들이 인스타에서 좋아하는 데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책의 저자님은 함서경 저자님은 오늘 말씀을 듣고 어, 저 책 너무 보고 싶다. 어, 당장 좀 사서 보시면 되고요. 어, 우리 함 작가님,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마지막으로 오늘 나온 뭐 소감이나 또 어, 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누구라도 했다 그러면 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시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행이 답입니다.
아,
와, 진짜. 어.
우리 김현기 의원님도 오늘 사실은 굉장히 얻는 게 많을 것 같은데 어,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아 진짜. 그러니까 사실 이제 뭐랄까요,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죄송하지만 아까 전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엄마, 근데 누군가의 엄마라는 이 대명사 자체가 포근하잖아요. 포근하면서도 뭔가 엄마하고 가르치려고 할 때 가르치는 그런 포지션에서 어쨌든 간에 아까도 좀 얄밉지만 실패가 거의 없었지만서도 힘든 적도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까 그 대답을 못하고 넘어갔네. 실패는 없는데 실수는 있었다. 그럼 어떤 실수가 있었냐? 이런 걸 우리가 안 했거든. 아까 대답. 그럼 어떤 실수가 있었겠어? 우리가 실수하는 거는 사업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갑자기 찾아와요. 그 청사진을 딱 그려주는 거야. 아, 이러면 떼돈을 벌 수 있어. 너무 좋잖아요. 그런 유혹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욕심이잖아. 내가 잘 모르는 것에 투자하는 거. 내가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손해보고 거지된 사람이 한둘이 아니거든. 내 같은 경우도 실수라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을 성격이 급하게 결정을 하는 거. 그럼 우리가 수 매일 일어나면 수많은 선택을 해야 되거든. 그럴 때는 항상 하루 정도 오늘 대답할 것도 아니 저희가 내일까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실수가 구십 퍼센트가 없어질 거야. 그 실수의 대부분이 그 자리에서 끝내버리는 거야. 한국 사람 성격 급하니까. 욕심이 앞서서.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하고 나서 왜 호흡을 가다듬고 저를 삼 초를 쳐다보시는 거죠? <laughs> 아니 그러고 나서 그냥 해야 되는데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아 이거를 삼 초 동안 지그시.
재테크 서적의 최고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거든요. 근데 어찌 보면 이거는 뭐 부자 엄마 가난한 엄마라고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진짜 엄마가 아들에게 들려주는 부에 관한 이야기.
어, 그것도 좋네.
그래서 너무나 좋은 내용들이 엄마의 관점에서 아들에게 설명해주는. 근데 보통 엄마가 아니고 정말 사업으로 성공한, 그리고 굉장히 철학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어머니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 엠지세대들 또는 꼭 엠지세대들이 아니더라도 아까 우리가 뭐 청담 캔디 누나라고 했듯이 뭐 사십, 오십 대 분들한테는 또 누나니까 어, 부자 누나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또는 부자 엄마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함서경 작가님의 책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누나, 언니, 예, 맞아요. 맞아요.
여태까지 작가 청문회였습니다. 함서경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